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런치타임 라이브 채리입니다.
런치타임 라이브 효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절기상 곡우인 오늘 여러분들 나오실 때 혹시 마스크 챙기셨나요?
네.
원래 곡우 날에는 비가 와야 되는데 비 소식 대신에 초미세먼지가 나쁨이라는 소식이 있어요.
네.
여러분들 마스크 안 챙기신 분들 지금이라도 꼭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존 농도도 높게 오른다고 하니까요. 이제 호흡기 안 좋으신 분들은 실외 활동 자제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또 기온이 어제보다 높게 올랐어요.
네.
그래서 한낮 기온이 완전 초여름처럼 따뜻해요. 제가 1시간 전에 나갔다 왔더니 정말 따뜻하더라고요, 날씨가.
네. 좋네요.
근데 또 저희가 출근할 때는 쌀쌀했잖아요.
네.
이제 일교차가 심하니까 감기 꼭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아요. 오늘 약간 초여름 날씨처럼 따뜻하다고 그래서 살짝 이 칠부를 입고 왔는데 쌀쌀하더라고요, 아침에.
네. 네. <laughs> 추워요.
<laughs> 일교차 꼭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꽃규님 안녕하세요.
네.
포스테인님, 레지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김성환님 안녕하세요. 김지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레지나님이 음악이 너무 좋대요.
라온님도 오셨다. 뭔가 기대되는 느낌.
뭔가 기대되는 느낌. 오, 제 초이스가 좋았네요. 스태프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음악이 좋은 게 아니라 우리가 좋은 건 아니고요. <laughs> 안수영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도레미님 안녕하세요.
자, 시작 전부터 먼저 오셔서 맛 좀 하세요 하시더라고요.
네. <laughs>
먼저 이렇게 안부를 챙겨주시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저 이거 보이시나요? 약간 별을 이렇게 꽂고 있죠?
<laughs> 네.
<laughs> 당연히 뭔가 주제와 연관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네, 저희 옷차림도 좀 뭔가 좀 캐주얼하지 않나요? 뭔가 일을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그렇죠.
네.
오늘 제가 설명드릴 때 곡우라고 했잖아요.
네. 네.
혹시 여러분들 곡우가 뭔지 아세요? 곡우 아십니까?
곡우?
우리 곡우가 아니라 곡우 <laughs> 아십니까?
곡우. 저는 이번에 처음 들어봐요.
들어보셨어요? 그쵸?
곡우라는 걸. 오늘 왠지 아침부터 뉴스에 계속 곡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네.
무슨 말일까? 곡우가?
궁금하시죠?
네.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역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laughs> 네.
자, 오늘의 주제 보여주세요. 뿅!
뿅!
자, 곡우 낱낱이 파헤쳐보자가 오늘의 주제입니다.
우!
자, 먼저 곡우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려야 되겠죠?
네.
곡우란 게요, 한자로 곡식 곡, 그리고 비우자를 써서요.
네.
이제 곡우에 비가 내린다는 곡식을 깨우는 비라는 뜻이에요.
네.
이제 24절기 중에 6번째 절기고요.
네.
그리고 봄의 마지막 절기예요.
봄의 마지막 절기.
네, 마지막 절기예요.
네.
또 그런 말이 있어요. 곡우날 비가 오면 그해 농사가 굉장히 잘 된다.
아, 이 말은 들어본 것 같아요.
그쵸?
저도. 농사의 시작 날이니까 비가 많이 오면 그만큼 이제 농사가 잘 된다는 뜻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비 오는 게 썩 좋아하진 않지만 약간 기분 또 처지고 약간 그렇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농산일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선물 같은 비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 라온님도 오늘 비가 와야 될 텐데 하시는데 아쉽게도 비 소식이 없습니다.
네. 오늘은 없어요. 오늘은 너무 해가 맑아요.
네, 맞습니다. 자, 우리 초코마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곡우에 대해서 살짝 설명을 드렸는데 이 곡우가 또 풍습이 있대요.
네.
이 옛날부터 이렇게 있던 날이니까 풍습이 있겠죠?
그쵸. 네, 당연히 있을 거예요. 네, 저희가 오늘 곡우 풍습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보여주세요.
뿅!
뿅! 네, 곡우의 풍습은 네, 곡우날에는 나무에 물이 가장 많이 오르는 시간이라고 해요.
오.
그래서 이날에는 곡우 물 마시기라는 풍습이 있어요. 신기하죠?
곡우물이 뭐예요?
네. 그래서 저는 처음에 곡우 물 마시기라 해서 곡우날 내리는 비를 <laughs> 마신다는 건가?
그냥 입 벌리고 있어요.
했는데 아, 이러면서. 근데 그거는 뭔가 좀 건강에 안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 이제 딱 곡우날에 나무들이 뿌리를 통해서 땅의 영양분을 흡수한다고 해요.
오, 그 물인 거예요?
네.
<gasps>
그 흡수한 영양분이 이렇게 나무에 이 뿌리부터 이제 가지, 잎사귀까지 퍼진다고 해요.
쭉 올라가는 거죠?
근데 이제 그 시점에 딱 나무 옆구리 있잖아요.
네.
옆구리에다가 구멍을 뚫어요. 그리고 고무 파이프를 넣은 다음에 이제 그 수액을 물통에 꺼내서 받아요. 그 물을 마시는 게 바로 곡우 물 마시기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게 고급물인 거예요?
너무 신기하죠? 예, 그 고급물이에요.
저 이거 아는 것 같아요.
네.
그 고로쇠물이라고 약간 고급날 마시는 물은 아닌데 같은 맥락인 것 같아요.
네. 네.
고로쇠 수액이라고 고로쇠 나무가 있어요. 거기 어른들이 그 나무에 파이프를 꽂아서 그 물통에 뭘 받고 계시더라고요.
네.
그거를 마시면 몸에 굉장히 좋다고 하셔가지고 그 민간에서 많이 마신대요.
네. 네.
또 이게 최근에는 편의점까지 고로쇠 수액이라고 팔더라고요.
오, 신기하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 오늘 곡우잖아요?
네.
그러니까 뭔가 편의점에 가서 고급물 마시는 느낌으로 고로쇠 수액을 사서 고급물 마시면 정말 풍습을 한껏 느낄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아, 오늘. <laughs>
우리 라온님도 아시네요. 고로쇠 몸에 좋대요 하시는데 되게 좋아요.
아시는구나. 근데 또 이게 효능도 좋아요. 그래서 피부 미용이랑 소화불량에도 좋기 때문에 특히 민간요법 좋아하시는 분들은 고급물 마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소화불량. 네. 비싸요, 고로쇠 하시는데. 안 그래도 비싸겠죠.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네.
잘 올라가고 있는 물을 빵꾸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빵꾸?
언어 조심, 언어 선택 조심.
<laughs> 왜요?
<laughs>
빵꾸는 비속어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네.
사투리라고 해주세요.
구멍? 구멍을 뚫어요?
구멍을 뚫어서 올라가는 거를 이제 인터셉트해서 나 좀 유숙해 보였어요?
네. 네. 오, 오, 좀 있어 보였어.
괜찮죠? 그거를 이렇게 빼낸 거잖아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몸에 얼마나 좋겠어요.
맞아요. 또 이게 모든 나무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고 해요.
그러니까 비쌀 수밖에 없을 것 같아. 맞아요.
특히 자작나무, 그리고 박달나무, 그리고 산다라나무 등 이제 곡우물을 이제 빼낼 수 있는 종류가 많지 않아요.
맞아요.
그래서 비쌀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맨날 마시는 것도 아니고 하루 정도만 한번 기분을 느끼시는 걸로.
근데 고구날에 1년에 한 번. 네. <laughs>
자, 일단 풍습 그리고 정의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려봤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즐거워하시는 거 보니까 이제 곡우가 이해가 되신 것 같아요.
네. 그다.
이 즐거워하는 게 빵꾸 때문인지 아니면 곡우 때문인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즐거우면 좋은 거죠.
그냥. 네, 좋은 겁니다.
<laughs>
여러분이 좋으면 저희도 좋아요.
그럼요.
네.
우리 꼴물님 고로쇠를 드셔보셨는데 미지근하면 조금 역겨운 맛이 난다고 하시는데
차갑게 드시,
원래 몸에 좋은 게 입에는 씁니다.
맞아요.
몸에 얼마나 좋으면 그런 맛이 나겠어요, 여러분들.
한약도 쓰고.
즐기세요.
효진 씨 여기 뭐 지분 있는 건 아니죠?
지분요?
<laughs>
지분은 없습니다. 절대 없습니다.
아, 그냥 의심스러운데. <laughs> 네.
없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풍습까지 알아봤으니까 뭔가 옛스러운 걸 하나 더 알려드리고 싶은데 또 곡우가 얼마나 중요한 날이면 속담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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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 조상님들이, 네.
우리 조상님들께서 또 현명하게 속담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제가 살짝 알려드리자면 곡우에 비가 오면 풍년이 든다.
네. 뭘까요? 네. 이거 들어본 것 같아요. 저 이거 들어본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오프닝에 얘기했잖아요. <laughs> 그래서 들어본 거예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렇구나. <laughs> 왜 몰랐을까? <laughs>
<laughs> 자, 곡우날 비가 오면 풍년이 든다라는 말이요.
네. 네.
이제 곡우에 봄비가 내려서 백곡을 기름지게 한다는 이런 뜻의 속담이라고 그래요.
배꼽이 기름져서 뭐예요?
백곡이랑 <laughs> 배꼽이 아니라 백곡, 100가지 곡식이요.
아, 백, 곡, 배꼽.
네, 백곡이요.
아, 여러분, 배꼽 아닙니다.
네.
라온님들도 그러잖아요. 배꼽을 기름지게라고 하시면. 네, 여러분들, 배꼽 아닙니다.
좋은, 그럼요.
백곡이랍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리고 두 번째 속담이 하나 더 있는데, 곡우에는 못자리를 해야 한다라는 말이 있는데, 이제, 이 모짜리 아니고요.
네. 네.
모내기 할 때 그 모짜리입니다, 체리 씨. <laughs> 자, 이제 곡우 시기 때 모짜리를 만들어놔야지 시기 밀림이 없이 이렇게 착착착 이제 진행이 돼서 풍년이 든다라는 그런 뜻이라고 해요.
유치원생 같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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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네요.
괜찮죠?
네, 이거 써먹으면 좋겠다.
그쵸?
그쵸?
오늘 곡우 날인데 너 혹시 이거 알아? 라던가 곡우가 뭔지 아니? 라고 살짝 아는 척을 할 수 있는.
네, 뭔가 점심시간에 딱 이제 다 같이 점심 드실 때 한마디 딱 Do you know 곡우? 막 이러면서 이거 한번 던지면 있어 보일 것 같아요.
정보도 주고 얼마나 좋습니까?
네. <laughs>
자, 자꾸 짓궂다 짓궂다 하시는 저희가 뭘 했는데 짓궂은 거죠? <laughs>
뭐가 짓궂었어요?
저희는 전혀 짓궂은 게 없었어요.
빵꾸가 짓궂었어요?
아니, 아까 그건가 보다.
뭐요?
백곡이라고 했을 때.
여러분 죄송해요. 제가 한국말이 좀 서툴러서. <laughs> 효진 씨가 제 한국어 선생님이에요.
<laughs>
<laughs> 네.
선생님도 조금 부족하긴 한데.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또 속담까지 알아봤는데 또 한 가지가 더 있다 그래요.
네.
그 한 가지가 제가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일단 찻잔부터 받아주시고요.
티타임인가요?
네, 티타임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12시가 지났으니까 애프터눈 티 마시는 건가요?
자, 애프터 눈티를 마시면 눈티, 밤티.
녹차예요?
<laughs>
제가 이런 거 좀 자제.
자, 이렇게 저희가 준비한 차입니다.
<laughs> 네.
보이시나요? 색깔?
녹차 아닌가요?
뭘까요?
녹차색인데요? 약간 녹색빛이 들지 않아요?
이게 뭐 같으세요, 여러분들? 딱 보기에 뭘까요, 여러분들? 약간 보리차 같기도 하고 색깔이 녹차 같기도 하고 뭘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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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뭘까요, 여러분들?
여러분, 뭔 것 같아요?
자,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이게 뭘까요? 보여주세요. 뿅!
뿅!
자, 바로 우전차입니다. 우전차가 뭘까요, 여러분들? 곡우 5일 전에 이른 그 찻잎 있잖아요.
네. 네네네.
찻잎, 첫 번째 찻잎을 딴 게 우전차예요. 그게 양도 너무 적고요.
네.
생산하기도 너무 힘들다 그래요.
비쌀 것 같아요.
과정이 힘들대요.
네.
덮는 것도 힘들고 그래서 약간 비싸다고 하는데 그래도 이제 고군날 이른 찻잎이니까 얼마나 몸에 좋겠습니까?
네.
그래서 첫물차라고도 한대요. 처음 네, 첫물차라고도 하는데 제가 한번 따라 드릴게요.
첫물차, 첫물차. 네. 이게 어린 잎새인 만큼 뭔가 맛이 순할 것 같아요. 그쵸? <laughs> 저기요. <laughs> 저기요.
<laughs> 죄송해요.
지금 제 머리가 젖었어요.
<laughs> 미스트라고 해주세요.
<laughs> 네.
저도 한 잔 주세요.
한 잔 드릴게요.
네.
두 손으로 받아주세요.
네네네.
나 한 손으로 따라야겠다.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폭포 느낌 나네요.
<laughs> 나이아가라 펄인 줄.
네. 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이게 색깔은 녹차, 딱 그 녹차인데 약간 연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네, 향이 진하지 않아요. 녹차보다 근데 어린 잎새로 만든 차라고 하니까 맛이 순할 것 같거든요.
그러면 어린 효진이가 어린 찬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짠!
짠! 저는 차를 훅 마시면 안 되니까 한번 돌려서 마실게요. 향을.
제사지네요? <laughs> 뭐 하는 거예요?
조상님.
<laughs> 조상님의 지혜로 이렇게 마시는 거니까.
<laughs> 조상님. <laughs> 또 저희 조상님이 제가 성씨거든요. 근데 한글을 만드셨어요.
성.
성삼문 아세요?
알아요. 들어봤어요.
한글을 만드신 분들 중에 한 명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국말을 잘하는 게 아닌가.
조상님이 되게 슬퍼하시겠어요.
성기록 조상님 감사합니다.
<laughs>
아, 성삼문이구나. <laughs> 성삼문 조상님.
성함도 제대로 모르고.
성기록은 저희 할아버지예요.
어머, 어머, 어머.
죄송해요.
저는 그렇게 치면 저희 조상님은 김수로 왕이라고 왕이거든요.
네. 아, 진짜요?
왕이에요, 저는.
김수로?
김수로 왕.
김수로 배우 아니에요?
아니거든요.
<laughs> 죄송.
<laughs> 자, 저는 일단 먹어봤어요.
네. 네.
저는 먹어봤는데 체리씨 한번 드셔보세요. 어때요?
오!
되게 맛이 은은하죠?
되게 연해요.
그쵸?
되게 은은해요.
은은하고 원래 여러분들 녹차라 그러면 뭐가 떠오르세요? 약간 쓰다 라는 생각 들지 않아요?
쓴맛이 전혀 없어요.
나 어떻게 내가 묻고 내가 답해 어떻게? <laughs> 여러분들 녹차 너무
이런 거를 답정너라고 하죠. 답은 내가 정했어.
약간 답 녹차라 그러면 좀 쓰지 않아요?
<laughs> 네.
라고 내가 답을 얘기해버렸어. 그쵸? 근데 되게 부드러워요. 밍밍해요. 밍밍하진 않고요.
밍밍하진 않고 향이 녹차 향이 조금 세잖아요.
어, 응, 응,
근데 녹차보다는 향이 좀 덜하고 대신 입 넘김이 부드러워요.
응. 목 넘김이요. <laughs> 입 넘김 뭐예요?
입으로도 넘어가잖아요. 입을 통해서 넘어가니까.
그쵸? 코 넘김은 아니니까.
<laughs> 네.
맞는 말이네요.
그쵸.
응, 응.
맞습니다. <laughs>
내가 사과드릴게요. <laughs>
급사과. 근데 이거 뭔가 다과하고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음.
맛이 연하기 때문에.
그리고 뭔가 중국집 가면 되게 간이 다 세잖아요.
네.
그 센 음식과 먹으면 맛이 중화가 되면서 중화 요리니까 맛도 중화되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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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laughs> 끼야!
자.
안수영님이 아메리카노와 라떼 느낌이라고 하세요?
오, 맞다, 맞다. 약간 그런 느낌이겠다.
알겠다. 맞아요.
진짜 완전 진한 녹차가 아메리카노라면 이건 라떼 느낌?
오,
약간 부드러운?
맞아요. 네. 천재신 것 같아요. 어떻게 드셔보지도 않고 아시지?
우리가 설명을 했잖아요.
아, 그러네.
<laughs> 우리가 설명 그만큼 잘한 거예요.
<laughs> 그렇구나.
그쵸? 우리가 그만큼 설명 잘한 거야.
제가 설명을 했죠, 지금까지.
그쵸?
<laughs> 네.
우리 성화님이 우리 체리 씨 말에 제가 태클을 건다 그러는데 제가 축구 선수가 아니라서 태클을 거는 건 아니고요. 그게 좀 짚고 넘어가는 거죠.
저희 맨날 이러고 놀아요. <laughs> 네, 제가 특히
우리 체리 씨의 한국어 선생님이라 그랬잖아요.
네.
그러니까 교육상? 그런 거죠, 뭐.
Education? <laughs> 런치타임 라이브 스쿨이라고 하죠, 저희는.
좋네요.
<laughs>
아, 좋네요.
맛있죠? 괜찮죠?
너무 좋아요. 우리 김하늘님이 아, 배고파요 하신데 우리가 중화요리 얘기를 해서 그런가 보다.
맞아요. 근데 저희가 또 이렇게 식후차라고 하잖아요.
<laughs> 네.
저희가 오늘은 식전 차를 마셨습니다. 차를 마셨으니까 식전, 식, 점식, <laughs> 점심.
지금 연결 안 되죠, 지금?
<laughs>
<laughs> 어떡해. 연결 안 되는 게 너무 티가 나, 어떡해. <laughs>
마치 그 기차 이렇게 하나 한 칸 한 칸씩 떨어져 있는 기차를 억지로 이렇게 막 <laughs> 괜찮죠?
잘했어요. 근데 괜찮았어요.
괜찮았죠? 여러분 괜찮았죠?
괜찮았어요.
자연스러웠나요?
너무 괜찮았어요.
네, 여러분들 점심 메뉴.
그러면 일단 점심 메뉴 추천한다는 걸 아실 거예요.
<laughs> 네, 압니다.
저희가 런치타임 라이브를 십몇 회 해왔기 때문에 이제 점심 메뉴 추천 시간이구나 다 아실 거기 때문에 자,
네. 네, 여러분들 이렇게 고군 날에 마셔야 되는 오전차, 그리고 또 고군 날에 먹어야 되는 메뉴, 음식 메뉴가 있다 그러는데 저희가 먼저 사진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네.
뿅!
뿅!
바로 조기입니다, 여러분. 조기구이.
네.
아, 또 조기구이 너무 맛있죠.
좋죠. 네, 맞습니다.
특히 곡우 무렵에 잡히는 고기가 가장 맛있다고 해요.
네, 살이 통통하게 올라가지고.
네. 네, 이제 조기 이렇게 발라가지고 흰쌀밥 위에 한 스푼 딱 퍼가지고 조기 올려놓으면 너무 맛있잖아요.
아, 짭짤하니 얼마나 맛있습니까? 그쵸. 그리고 이제 주말이잖아요. 주말에 조기 축구에 나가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조기 축구에 뒤에 <laughs> 어떡해.
자기가 떠졌어. <laughs> 괜찮아요. 웃겼어요.
<laughs> 괜찮아요.
웃겼어요.
저는 괜찮아요.
눈물 날라 그래요, 저 너무.
내가 말하고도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죄송해요.
네.
자, 아무튼 조기구이,
네, 하여튼, 네, 조기 비싸다고 하시는데, 이제 금요일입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저희가 이번 한 주 동안 얼마나 힘들었나요? 하루 정도는 사치를 부려도 됩니다, 여러분.
공익 광고예요?
<laughs>
<laughs> 그러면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laughs>
얼마나 힘드셨어요? <laughs> 오늘 하루만큼은 이제 조기로 사치를 부려봐요, 여러분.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자, 저희가 점심 메뉴 추천까지 해드렸는데 우리 초코마님이 근데 진짜 안 웃겨요 진심 하시는데 안 웃기죠?
네. 네.
자기 전에 살짝 생각나실 거예요. 우리 초코님,
이게 계속 생각나면 웃긴.
우리 초코님 나중에 웃으시면 100원.
<laughs>
<laughs>
나가시지 마세요, 초코모님.
아니, 라온님이 나가신다 그랬어요. 라온님은 내 개그 되게 좋아하세요.
라온님이 나가셨대요.
아니요, 내 개그 되게 좋아하셔.
<laughs> 저 얼굴 빨개질라 그래요. 너무 웃겨서.
자, 일단은 저희가 점심 메뉴로 조개를 추천해 드렸는데 고군날 또 어패류, 그러니까 조개류도 드시면 좋다고 하는데 조개는 지금 패류 독소 때문에 살짝 조금 이따가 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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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네, 조금만 있다가요.
네. 자, 저희가 이제 오늘 요번 주에는 마지막 방송이었습니다. 아쉽죠?
슬퍼요. 그렇지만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길 바랄게요.
네.
하지만 또 주말 일요일 날에 일요일 오후부터 비 소식이 있다고 하시니까요.
네, 맞습니다.
우산 꼭 챙겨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오늘 곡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곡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주변의 여러분들께 잘 알려주시고 또 풍습 그리고 속담 잘 기억하시는 걸로 약속해줘.
네. 네. 약속해줘.
자, 지금까지 런치타임 라이브 효진.
이제 런치타임 라이브 채리였습니다. 안녕. 주말 잘 보내세요.
안녕.